광주에서 올라왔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칠십구 년도 십일월부터 십이 십이 광주 오일팔까지 해서 보병 이십사 단 육십 년대 수색중대장을 했고 특공대장을 했고 지금은 예비역 소령입니다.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고, 특히 우리를 그 영도 계시는 우리 지박사님, 그 옆에서 보조 오시는 우리 손 사장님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예, 또 한 분 있습니다. 오일팔 적에 육사 삼십이 기 나왔고 최종원, 예, 교도소에서 중대하신 분이 지금 파일을 다 만들어놨어요. 오일팔 일어난 계획부터 지금 오늘까지 지금 저 계시네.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그럼 지금부터 저, 뭐, 저, 우리 지박사님이 연세 드신 줄 알았더니 연세 안 드셨구만. 제가 대신 설명을 하려고 왔어요. 지금 아침에 새벽밥 먹고 올라왔구만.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, 아까 지박사님이 박사, 저, 박사 앞에서 뭐, 못 하는 것 같은데, 지박사님 말씀하시니까 여러분들 이해 못하는 것이 있으니까 말씀드리고 내려갈랍니다. 어떻게 세계 역사를 봤을 때 말입니다. 세계 역사를 봤을 때 동시동작으로 사십사 개 무기고를 네 시간 동안 털어가지고 광주로 옵니까? 저거 군대생활 삼십육 년 했어요. 못 옵니다. 그 다음에 사십사 개 무기를 털려면 지금 저 사십사 개를 털려면 거기에서 문을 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, 이동으로 차량이 있어야 되고, 기름이 있어야 되고, 그거 안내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사십사 개가 동시에 열렸어요. 그 다음에 동시에 광주로 직결했어. 누가 했는가 한번 생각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리고, 그 다음 세계 역사상 교도소를 털어본다는 것은 그 교도소, 광주교도소가 문화동 백 번지, 거기가 저 자인이 몇 명 있었냐면 저 뭐라 하냐고 전향하는 놈들이 백팔십이 명 있었고, 그 다음에 자인 거기가 거의 이천 명 있었어요. 그놈들이 거기를 털어버렸다고 했을 때 광주는 끝나. 지금 여기에 우리 문강호 중사님이 오셨어요. 그 현장에 계신 분이. 그분한테도 박수 한번 칩시다. 그 다음 거기에서 에이피씨가 네 대 나와 있었고, 엠 오육공이 트럭이 삼백 몇 대가 나와 있었고, 그 다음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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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엇을 어쩌고 했다고 하는데, 그때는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운전하는 사람 그리 많지를 않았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이피씨는, 에이피씨는 미안하지만 특수공작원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제가 군대생활 삼십육 년 했는데 캐리박 오공을 나 조립할지를 모릅니다. 총 갖다 쏠지를 몰라요.
이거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유공자가 오천 명이 넘어요. 어제 누구 만나봤냐면 오일팔 때 전옥주라고 있어요. 방송했던 여자. 오일팔 때 그 여자가 방송에 짜릿짜릿 해버려. 그분하고 같이 있던 옆에 있던 목사님을 데리고 왔어요. 그 목사님이 뭐라 하냐면 우리 뉴스타운에 우리 윤상이님하고 한번 하자. 그러니까 나는 일 부분만 맞다. 그분 말씀 그대로요. 서방에서 계림동 거기에서 일어난 사건을 내가 도청이 있었는데 어떻게 알겠느냐. 나는 일 부분은 이해할 수 있다. 그러면 손상현 회장님 오시라 해라. 나는 흘란다. 그 다음에 아까 오일팔 그 상황실 그 뭐 어떤 놈 이쪽에 가가 왕이요. 가가 몇, 며칠 날 거기 들어온지 알아요? 아까 목사, 저, 박사님 제대로 말씀해. 이 자식들 정신 차려. 또 있어. 다 끝났어요. 그 다음에 그, 제가 그 제안을 했어요. 하, 한 이 분만 더 하랍니다. 작년, 작년에, 작년에 오일팔 재단, 기록원은 재단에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섬에 있는데, 사람 보기 싫어서 섬에 가 있어요. 밤중에 전화가 왔어. 근데 김태종이라는 놈의 새끼가 전화 왔고, 이 새끼야, 목에다 이거 받고 나한테 오더만, 김덕수님 맞아요? 기다. 그러니까 오일팔 재단에서가 아니고 오일팔 기록관에서 그 칠 층 건물 옛날 우리가 쏘아버렸던데 거기서 만나자. 그래서 우리 저 계시는 우리 송원영님하고 강주에서 장여사님하고 셋이 거기를 갔어요. 이제 적지에 들어갔지. 그때는 좀 이쁘게 하려고 하도 얼굴이 좀 그래서 정장하고 빨간 넥타이 잡았는데 이 새끼들 여 커피도 한 잔 안 줘. 그래서 야 이 쌍놈의 새끼들아. 그거 적진이잖아. 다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빨간 넥타이를 빵을 때려버렸어. 그럴 때 이놈의 새끼들 말을 못하고 우리가 피의자냐? 이 새끼야. 이 싸가지 없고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야. 군은 대한민국의 마지막에 군은 보류야 이 자식아. 근데 이 자식아 왜 군을 막 쓰냐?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마지막 중요한 거. 오일팔 재단을 오일팔 재단 그 빨대족이라고 그래. 빨대. 거기를 들어갔어. 거기를 들어가가지고 아홉 시 사십 분에 들어가고 오후 네 시 사십 분에 나왔어요. 누구냐고 하더만 나 김덕수다. 그런 게 어, 이교장 댁 셋째 사이. 그러더만 그거 기다. 저같이 건들지 말고 나 여기서 죽으러 왔으니 같이 죽자. 그 재단에 들어갔어요. 그때 구해주었던 박현숙이라고 있어요. 그 고등학교 삼 학년. 그 언니 오라게라.
김순이 언니 오라게라. 순이도 죽었어요. 홍건식이 오라게라. 여자가 주나만 혼자 살았습니다. 그 여자들이 온다고 이제 연락 온 게 온다고 왔는데 오일팔 재단 거지들이 우추생활자들 그 여자들이 오면 저를 긁어보지 않더만. 어디 새 여자 못 해보고도 많이 자꾸 그냥 제가 그때 얼굴이 잘생긴지 알았다니까. 새 여자가 자꾸 엉엉 우는데 오일팔 재단 애기들은 제가 거기서 여자들한테 할킴을 당할 줄 알았어요. 그걸 안 했어요. 저녁에 술도 먹고 자주 만납니다. 오일, 저 광주에 있으면서 일주일에 삼 일을 오일팔 재단을 출근해요. 징벌 일이지 지금도. 하나 제안을 했어요. 제가. 제안한 거 다 끝났습니다. 니들이 옳다고 하는 거, 니들은 무식하니까 내가 그랬지. 니들은 무식한 게 군사 지도를 모르니까 우리가 군사 지도 해갖고 만들어줄게. 니들하고 니기 생각하고 우리고 똑같은 것만 니 꼴로 되는 것만 지들이 도식을 하자. 그래갖고 그것을 지도를 갖다 주고 지들이 삼천만 원 계산해갖고 지금 우리가 만들고 돈 받아가지고 그 다음 또 한 가지 그러더만 돈 필요 없으면 용돈 필요 없으면 이 얘기를 하더만. 그래서 야, 거지 같은 새끼야 내가 천만 원짜리야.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어요. 그래서 마지막 저 서로 만나기로 했으니까 니기들 오일팔에 했던 놈 나오고 우리도 했던 놈 나오자 만나기로 했어요. 그 다음에 끝까지 가게요. 그 다음에 그 지박사님네 여기 계신 게 한마디 말씀드리고 이제 내려가려면 전라도 가야지. 지박사님, 저희들 믿고 있는 그냥 그 쓸데없는 그냥 글을 올려놨더만 우리가 해보란다고. 저도 가요. 그러면 우리 지박사님하고 우리 모두 전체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칩시다.
아, 저기.